안녕하세요. 일본 돋보기입니다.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일본 주간 뉴스를 전해드리는 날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먼저 당부드리며 시작을 합니다. 구독은 저에게 일본의 정보를 전하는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짧은 일본 뉴스이지만 일본 주간 뉴스를 약 10분을 지속적으로 시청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일본을 다양하게 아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일본에 오래 사는 아저씨가 전해드리는 반듯한 뉴스를 전합니다. 일본 돋보기의 일본 주간 뉴스는 뉴스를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며 좌우로 편향되지 않고 오늘도 왜곡시키지 않는 3대 원칙을 잘 지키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30일에서 9월 5일까지의 일본 주간 뉴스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차세대 중국 대사로 선정된 다루미 히데오 전 관방장관을 중국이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홋카이도 곰 잦은 출현으로 사람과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다. 참고로 일본에서는 원숭이들의 피해도 가끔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그런 피해는 거의 듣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만. 도쿄 도시마엔 유원지 94년 역사의 막을 내렸다고 합니다. 디지털 기기를 사용한 수업 보급에 민간 투자 활용, 문부과학성 아이디어를 모집 중이라고 합니다. 도요타 소형 스포츠형 다목적차 야리스 크로스 발매, 1리터에 30.8km의 세계 최고 수준의 연비를 발매를 했다고 합니다. 모리셔스 정부 기름 유출 사고로 일본에 32억 엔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도요타, 혼다 수소버스와 이동 가능형 배터리로 피난지역이나 가정의 전기 공급 테스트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일본 증시 금융 완화를 계속 전망합니다. 신총리에 대한 기대감으로 4일 만에 주식시장이 반등했습니다. 아베 총리의 후임에 스가 현 관방장관이 유력해짐에 따라서 아베 총리의 정책에 큰 변화가 없을 것을 예측하고 안심감을 보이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약 150석으로 최대 야당인 입헌민주당과 국민민주당이 합당한 신당 대표 10일에 선출하기로 했습니다. 후보로는 입헌민주당 대표였던 에다노 유키오씨와 국민민주당의 정조회장이었던 이즈미 겐타씨가 출마를 했습니다. 꿈의 차량으로 도로와 하늘에서 동시에 질주할 수 있는 나는 차, 일명 플라잉카를 사람이 타고 시범 운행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제조사는 전 도요타 출신이 사장이라고 합니다.
재일한국인 등에 대한 hate speech를 반복해온 사쿠라이 마코토시 48세가 중의원 선거로 국정 진출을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참 많이 걱정이 되겠습니다. 7월의 도쿄도 지사 선거에서 5위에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일본 편의점 대형 8개 회사의 공정거래위원회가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24시간 강요, 물건의 무리한 구입 강요가 대체적으로 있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인력시장 7개월 연속 악화, 6월 위기설이라고 불리웠던 파견 노동자가 16만 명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해고, 고용해지 5만 326명, 제조업이 최다. 도쿄 8월 열사병 사망 187명, 95%는 에어컨 사용을 안 했다고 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참 절약이 지나쳐서 이런 문제를 일으킵니다. 겨울에도 에어컨 같은 겨울 거의 안 쓰죠. 이불을 하나 더 끼얹고 자는 그런 습관이 된 문화입니다. 일본 2분기 전산업 매출 30년 만에 최저 수준. 최대급 태풍 10호 5일 오키나와 접근, 풍속 85m로 기록적 폭우와 강풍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혼다, GM 전략적 제휴, 북미 엔진 공통화. 도요타 혼다 8월 중국 판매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스가 관방장관 총리 선호 1위로 올라 아베 총리 자주 비판한 이시바시 2위로 내려앉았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자민당 총재 선거가 또 밀실 정치리냐며 비판을 했습니다. 혼다 GM 포괄적 제휴 검토, 북미서 차대 부품 공통화, 오사카부를 오사카도로 구상을 하는 두 번째 국민투표가 11월에 실시를 확정을 했습니다. 참고로 지금까지는 일본의 행정수도인 도쿄도만이 도로 단위가 도였습니다. 그런데 오사카를 오사카도로 구상을 하고 있는 내용의 뉴스였습니다. 아사히 신문 조사에 의하면 2차 아베 정권 실적평가를 했는데 71%가 긍정평가를 내렸습니다. 제휴 PB 제품 2배로 확대한다고 합니다. 2020년 22년에는 2000 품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가가 코로나 급락전 수준으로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러시아가 2차 대전에 마지막에 참전했는데 거기에서 일본에 승리했다는 전승 기념일 퍼레이드를 부활했습니다. 사실은 러시아가 승리했다고 할 것도 없는데 그렇습니다. 수도권 JR 전철 막차 내년 봄부터 지금보다 30분 앞당긴다고 합니다.
가정 저축률이 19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출을 최대한 줄이고 생활 방어 차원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 1월에서 3월기를 약 8%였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음식점을 지원하는 G2 식사권을 9월 중 일부 지역에서부터 순차적으로 발권을 한다고 합니다. 내용은 구입하는 금액에서 25%를 추가로 부담을 정부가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코로나 뉴스입니다. 8월의 감염자가 7월에 약 1.8배, 사망자는 7.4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2차 감염 확대가 된 후 치사율은 치료법 개선으로 6분의 1로 줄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크게 보기 뉴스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관동 대지진 조선인 학살 추모식에 관한 뉴스입니다. 먼저 역사적 사실이 일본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고 일반화된 참고 정보를 같이 설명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1923년 9월 1일 11시 58분 32초경에 발생한 관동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그 피해는 도쿄를 중심한 수도권에 광범위하게 큰 피해를 입힌 지진이었습니다. 그 피해는 12만 가구의 집이 무너지고 45만 가구가 불탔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인지 예측하시겠죠. 사망자와 행방불명이 총 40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하고 혼란이 심해져가자 조선인과 사회주의자들이 폭동을 일으키려 한다, 우물에 독약을 풀었다 등등 유언비어를 조직적으로 퍼뜨렸다고 합니다. 이에 격분한 일본인들은 자경단과 군인, 경찰이 조선인을 약 6,000명을 학살했습니다. 매년 제1본 대한민국 민단에서도 중앙본부 건물에서 추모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1일에도 희생자 추모식이 도쿄 스미다구에 있었습니다. 저도 한 두 번 정도 가봤었습니다만 작년 집회 반대측 집회자와의 충돌로 인해서 원래는 경찰이 수백 명이 동원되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의 영향으로 미리 공지한 관계로 원래는 30, 40명만 참석한 가운데 인터넷으로 중계가 되었습니다. 행사의 반대측 소요가지라는 단체도 약 50명이 참석해서 당시의 학살을 부정하며 그 어디에도 조선인 6,000명이 학살당했다는 증거가 없다라고 외치며 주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4년 연속 고이케 도지사의 추모사를 보내오지 않아서 참석자들은 항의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크게 보기 뉴스입니다.
자민당 총재 선거 관련 뉴스입니다. 여러 신문의 내용을 취합한 기사입니다. 자민당 총재 선거 9월 8일 고시 14일 투표로 조정 돌입을 한다고 합니다. 전 고이즈미 총리의 아들이고 차세대 유망주로 알려진 고이즈미 환경상은 총재 선거 불출마 의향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일본 새 총리 9월 17일 선출, 당원 투표는 보류 방향. 자민당 총재 선거 스가, 기시다, 이시바 3파전인데 아베 총리를 보좌했던 관방장관 스가씨의 정책의 계속성을 어필하면서 대파벌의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반면 국민들에게 제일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이시바씨는 당원들의 투표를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민당 총재선 스가 장관 5개 파벌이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약 60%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자민당 내 파벌의 분포도는 차이가 거의 없기에 한국의 기사사진으로 참고로 올려놓겠습니다. 좀 더 참고가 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일본의 자민당 총재 선거가 일본 특유의 파벌 정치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말씀드리면 이 파벌은 자민당 내에서 그 어떤 결정된 조직은 아닙니다. 외형적으로는 정책에 관해서 함께 공부하는 그룹입니다. 그러나 임의단체입니다. 그러나 속을 들여다보면 튼튼한 철근으로 연결된 구조 같은 것을 알게 되고, 특히 자민당 총재의 선출 등에는 일사불란하게 뭉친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민당 총재가 된다는 것은 현재의 국회의원 의석수를 감안하면 거의 100% 총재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여기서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일본 문화인 조직이 정하면 조직원은 일사불란하게 뭉치는 문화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일본은 회사의 중요한 회의도 우찌아와세라는 정식으로 회의를 들어가기 전 단계의 의견 조정을 거쳐서 본회의는 무리 없이 순식간에 결정되는 문화입니다. 한국에서는 참 보기 힘든 문화이죠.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한국 사회는 상사 앞에서 비교적 할 말을 하는 직원을 일본보다 더 말할 수 있는 문화를 가지고 있죠. 더 오랜 역사로 조선시대로 올라가면 소자를 죽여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그런 드라마도 자주 자주 보죠. 그런 직언을 하는 문화는 한국이 더 발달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일본의 정치 파벌에 대한 공부도 하는 시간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일본 주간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참고로 일본 환율 정보 사진과 주식 정보 사진을 올려놓겠습니다. 이제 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 매미 소리도 노환이라 목소리가 쉰 듯이 들리는 시기입니다.
환절기에 코로나와 함께 건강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한 주간은 대한민국이 여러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더 좋은 나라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요나라.